허준님은 어떻게 결혼에 골인하셨나요?
와이프가 결혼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러자라고 했습니다. 과정이 너무 생략됐어요. 길어 길어. 과정 길어. 아, 그런 일을 부질부질하게 다 설명하고 자빠졌어요. TV 프로그램 토크쇼 나가가지고 MC가 물어보면 그때나 대답하는 거지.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어떻게 만나게 됐고 뭘 하게 됐고 에이 이런 건 뭐. 그래도 프로포즈는 했어요, 난. 왜냐면 이거는 나는 남녀는 엄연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남녀를 차별하는 게 아니라 남녀의 차이를 인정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내가 생각하는 남성과 여성의 차이 중에 남들 다 하는 건 당연히 여자도 받아야 된다. 여자들은 그런 사회성이 남성보다 더 강해서 남들 다 받았는데 자기 못 받으면 슬퍼지는 거지. 남자는 남들 다 받았는데 나 못 받으면 그런가 보다. 안 그런 분들도 있겠지. 그래서 나는 프로포즈를 다 했습니다. 프라이버시는 입금이 돼야 공개가 가능한 과금인가요? <laughs> 아, 네, 과금 컨텐츠입니다. <laughs>
프라이버시 언락 캐시템 구입 프로포즈 자세히 좀.
안 돼, 안 돼. 1,000원 갖고는 연락이 안 됩니다. 1,000원어치만 말씀드릴게요. 프로포즈. 카페를 빌렸습니다. 거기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
똥녀비룡님이 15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5,000원어치 들려주세요.
이 정도면 전과정 들려주시나요?
<laughs> 난리 났다.
크크.
<clears throat> 두 개 합해서 2만원 컨텐츠 들어갑니다. 경기도 용인 쪽에 가면은 예쁜 카페들이 꽤 많이 있어요. 근데 그 예쁜 카페들이 이렇게 건물 안에 들어가 있는 카페 거리 같은 느낌 말고 왜 느낌상 자동차 타고 가야지만 갈 수 있는 카페들 많이 있잖아요. 분위기 좋고 마당 넓고, 커피값 비싸고 그런 느낌의 카페. 거기를 다는 못 빌리고 한쪽을 빌렸어요. 한쪽을 빌려서 거기에다가 이제 전자 오르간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김건모의 사랑해라는 노래인가요? 해바라기인가? 하여튼 뭐 있어요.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무 사랑해 이런 노래가 있어요. 요런 노래를 제가 동생 중에 음악을 가르치는 동생이 있는데 걔한테 가서 이 노래의 건반을 배웠어요. 반주 건반. 뭐 어렵지 않은. 그래서 그 노래를 건반을 두드리면서 노래를 불러주고 꽃다발을 주면서 나랑 결혼해 줄래? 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오빠 이런 거 안 하잖아요. 뭐예요? 왜 했어요? 난 울 줄 알았거든요. 울컥했어요, 내가. 이렇게 했으면 쳐 울어야. 내가 지금 카페 반 피아노 3개월 여기서 울어. 근데 칵 쥐어받으면 울까 이거? 이랬었지.